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갤럭시 핏 e를 아이폰에 연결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이폰, 안드로이드 계열 같은 경우는 삼성 갤럭시 웨어러블이라는 앱 하나로 갤럭시 버즈, 이 갤럭시 핏, 그리고 갤럭시 워치류를 한꺼번에 다 하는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 핏 같은 경우는 갤럭시 핏이라는 앱이 별도로 또 존재합니다. 워치랑은 또 다른 앱으로 있어요. 이걸 처음 열어보면은 블루투스를 사용한다고 이걸 동의 내용이 있으면 그냥 확인 누르고 시작하기로 하면은 종류가 뜨죠. 갤럭시 핏 E, 갤럭시 핏 2 프로, 그리고 갤럭시 핏 2가 있습니다. 아마 갤럭시 핏, 그냥 갤럭시 핏은 지원을 아직 아이폰에서는 안 하나 보네요. 저는 이니까 하면은 연결, 그러면 밴드에 연결 중 하고 페어링 쌍으로 연결하면 위치에 접근을 허용하겠습니까? 하면은 저는 앱을 사용하는 동안 허용합시다. 연결이 완료가 됐고, 저는 그냥 삼성 헬스랑 연동을 해야 되니까 삼성 헬스만 접근 권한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의, 허용, 허용, 허용 하면 밴드에 대해서 알아보세요 하고 사용설명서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것도 브라우저로 가가지고 보여주는 그런 설명서 같습니다. 그리고 밴드 화면 켜는 방법 해가지고 방법을 알려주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팁 같은 거를 알려주고, 보면은 배터리에서 배터리가 몇 프로 남았는지 알 수가 있고, 삼성 헬스 하면은 삼성 헬스 앱으로 넘어가서 지금까지 걸은 걸음수 그런 거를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그런 단축키 같은 게 있고, 헬스 설정, 삼성 헬스에 가서 해야 되는군요. 하면, 여기서 갤럭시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이런 거를 그 안드로이드, 아니 안드로이드 웨어가 아니라 갤럭시 웨어러블 앱에서 바로 설정이 가능한 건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성 헬스 내부에서 이렇게 설정을 하게 돼 있네요. 알림에서 운동 인식, 활동 안 한 시간 알림, 그리고 걸음수 목표, 요거는 안드로이드랑 똑같고 당연히, 그리고 걸음 목표, 운동 자동 인식으로 해서 아이폰 같은 경우는 위치 자동 기록도 있네요. 그러면 아이폰 GPS로 해가지고 위치를 자동으로 기록하는 그런 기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심박수도 연속이랑 10분, 저는 10분으로 놔두겠습니다. 안드로이드랑 똑같이. 다시 요 갤럭시 핏 앱으로 넘어가서 알람은 똑같이 알람 추가를 할 수 있고, 날씨, 현재 위치를 아이폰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킬 수 있게 되어 있네요. 1시간 간격 현재 위치로 합시다. 그리고 내 밴드 찾기 똑같이 이렇게 진동이 울리고, 알림에서 알림 받기, 그리고 화면을 켜기, 알림을 받으면, 그리고 요거를 허용을 해줘야 알림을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위젯에서 위젯을 추가하거나 요거 위치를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날씨를 제일 위에 놔두고, 그 다음 심박수를 이렇게 놔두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진동 켜기 돼 있고, 디스플레이에서 자동 꺼짐 시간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 중간값에 10초로 놔두겠습니다. 유용한 기능에서 화면 켜기를 손목 들기로 켤 건지 화면 두 번 터치로 켤 건지 아니면 둘 다 사용할 건지 할 수 있고, 화면 어둡게 하기도 시간 설정한 날에 시간에 화면을 어둡게 할 건지 아니면 밝게 할 건지 할 수도 있고, 방해 금지 모드로 잠자는 시간에 이게 자동으로 진동을 울려서 잠을 깨지 않게 하는 기능도 있네요. 그리고 계정 백업에서 삼성 계정, 그리고 삼성 계정에 이 헬스 내용을 백업해 놓은 거를 복원시키는 기능이 있고, 밴드 정보 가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름, 그런 기본적인 게 있네요. 이것으로 갤럭시 핏 e를 아이폰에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